지금 이제 괜찮으세요? 아, 장비를 어떻게 업그레이드 하셨어요? 아, 이렇게 챙이 넓은 모자도 준비하시고.
어.
아, 목에도 냉수건 같은 거 두르셨는데 없어지시고 어디 갔을까 그게? 놓고 왔어요. 아, 녹았어요. 아, <laughs> 저는 더위를 이겨내는 방법은 저도 그 목에 냉수건, 목이랑 머리에 그 보냉을 해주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오. 아, 그 얼음 보자기 같은 거?
네, 얼음 보자기. 그걸 촬영장이나 좀 더울 때 항상 여기다 이렇게 하고 다니고 차가웠게 얼린 수건 같은 거 목에다 이렇게 두르면은 훨씬 온도가 좀 빨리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예. 어. 어. 야, 이것도 완판 되겠네요. 얼음 보자기랑 목에 차가운 거 좋습니다.
<laughs> 얼음 보자기와. 네네, 오늘 준비 잘했어요.
어, 꿀팁 주셨고, 뭐 그런 건 안 보세요? 뭐 납량 특집이라든지 약간 무서운 영화 본다든지.
아, 아, 네, 저는 무서운 거는 또 잘, 어, 그 밤에 잘 때 계속 생각나가지고 납량 특집은 잘 못, 못 봅니다.
아, 그렇죠. 아, 또 겁이 또 약간 많으신 편이시구나. 절대 무서운 거 보지 마시고.
아, 네.
어, 좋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다음 질문 읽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올해도 어김없이 이슬라이브의 날씨 요정 지은 언니 덕분에 오늘 자라섬에 해가 쨍쨍 떴어요. 언니에게 월드 투어를 마친 소감은 어떤지, 어떤 꿈을 꿨는지 들려줄 수 있나요? 또 앞으로 어떤 걸 도전하고 싶어졌는지 궁금해요.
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어머나, 애정이 느껴지는 질문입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 여쭤볼까요?
아, 네. 저는 월드 투어를 얼마 전에 이제 지난달에 마치고 이제 지금은 구월에 있을 마지막 앵콜 콘서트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예. 아, 서울 상암에서.
네, 상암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기대됩니다.
그래서 앵-, 그 월드 투어를 처음으로 해봤거든요.
예, 예.
근데 이미 한 달이 지나서 그런지 그게 너무 꿈 같고 내가 정말 저 멀리 그 열두 시간 몇, 몇 시간을 날아가서 거기서 어, 제 팬분들을 만나고 온 게 맞나.
어. 어. 예.
이제는 좀 진짜 꿈같이 아직도 좀 얼떨떨하고요.
어.
그때 찍어놓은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걸 보면서 내가 진짜 이런, 이런 엄청난, 어, 이, 이런 만남을 가지고 왔다고 하고 요즘은 밤마다 그런 영상들을 보는 게 낙입니다.
예. 어. 어. 예. 예. 와, 얼마나 또 기쁘셨을까요? 월드 투어 무사히 마친 우리 IU 씨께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유, 계속 근데 아유, 감사합니다.
네.
힘드실까 봐.
어떤 거? 아, 박수 좀 그만 치라 그럴까요? 어머, 걱정하신다. 박수 좀 그만 치게 하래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저 지금
아니에요, 여러분. 눈만 봐도 다 알아요, 여러분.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네.
천사입니다. 천사. 제가 박수 치자고 하는 거 우리 여러분들 또 힘들까 봐 박수 치게 하지 말라 그러면 눈만 봐도 안다고.
눈만 봐도 진짜 다 느껴지니까 여러분.
이러니까 IU, IU 하는 거죠.
아유, 예.
그죠? 근데 월드 투어 말 나온 김에 월드 투어 덕분에 참이슬 자체도 세계적으로 굉장히 더 널리 퍼졌다고 들었어요.
네. <laughs>
그게 사실입니까?
정말요. 아, 뭐 제가 이렇게, 이렇게 또 이렇게 참이슬을 다른 나라에 가서도 많이 만났어요.
예. 예. 어, 정말.
이미 너무 많이 유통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큰 사이즈의 참이슬도 제가 직접 마-, 만나서 인증샷도 찍고, 저희가 이제 공연마다 또 저희 스태프분들 회식을 하실 때마다 항상 참이슬을 함께 했거든요.
예. 어. 어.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공연을 앞두고 있어서 마시진 못하더라도 항상 모든 테이블에 다 참이슬을 합석을 시켰어요.
예. 어. 역시.
그래서 조금이라도 그렇게 전파를 네, 하고 있었습니다. 공연을 하면서.
그러니까요. 이렇게 저 참이슬 홍보에도 아낌없이 움직여주시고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 드리면서 또 질문이 그거였어요.
아니, 아닙니다.
요 전 질문으로 갈게요. 아직 한 개만 답변을 주셔가지고 좀 전 거.
음, 음.
그렇죠. 자, 월드 투어 마친 소감 말씀 주셨고 어떤 꿈을 꾸셨는지.
아, 어떤 걸, 어, 그, 어, 그때 어떤 꿈을 꿨는지보다 요즘은 매일 이제 상암 공연을 앞두고 있어서 그런지 고, 공연 전마다 꾸는 꿈이 있거든요.
예. 예. 그렇지. 어, 어떤?
아무것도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로 무대에 오르는 그런 꿈을 이제 한 달이 안 남아서 그런지 <laughs> 계속 꾸고 있고, 뭐 딱 무대에 섰는데 객석이 휑해.
어, 무섭다. 예.
<laughs> 그런 꿈들.
어, 확실히 꿈은 반대가 맞네요. 그죠? 예.
그런 꿈들이나 아, 뭐 헤어 메이크업이나 아무것도 준비 안 된 상태로 무대에 올라서는 그런, 그런 악몽들을 요즘은 꾸고.
웬일이야.
<laughs>
그럼 그런 꿈에서 깰 때 어떤 느낌이세요?
어, 그러면 이제 바로 일어나서 연습하죠.
와.
<laughs> 바로 일어나서 되게 자신감을 다시 이제 채우기 위해서 연습하고, 네, 뭐 이렇게 빠뜨린 거 없는지 체크하고 그렇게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아. 야, 팬분들에게 완벽한 무대를 선물하고자 하는 IU 씨의 마음이 꿈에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앞으로 어떤 걸 도전하고 싶어졌는지 이제 월드 투어 하셨고 다음 도전은요?
네. 네. 다음 도전은 일단 저에게 그 가장 최다 관객을 모객하는 공연이 이제 상암에서 하는 앵콜 콘서트여가지고 일단 그게 <laughs> 그게 일단은 제가 꼽은 또 가장 큰 꿈이고 목표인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최근에는.
상암 거기를 꽉 채우는 것을.
네, 그래서 관객분들께 만족스러운 무대를 보여드리는 것, 그것이 지금 가장 큰 목표입니다.
예. 실례지만 거기가 이제 몇 석이 될까요?
어, 한 오, 오만 천, 천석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미 매진되지 않았나요?
어, 그렇다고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와!
네, 피케팅이죠, 피케팅. 오만석 매진. 지금도 제가 박수 요청드릴 뻔했는데 참았어요. 네, 박수 치지 마시고. 좋습니다. 멋진 무대 부탁드리면서.
아, 파이팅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또 마지막 선정되신 분 보여드릴게요.